천팔백팔십팔 년 런던. 안개가 자욱이 깔린 이스트엔드의 거리. 어둠이 내리면 여인들은 발걸음을 재촉했고 경찰은 촘촘한 골목을 순찰했지만 아무도 그를 막을 수 없었습니다. 그의 이름은 잭 더 리퍼. 역사상 가장 악명 높고 정체를 끝내 알 수 없었던 연쇄살인범. 오늘 우리는 백삼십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풀리지 않은 그 미스터리 속으로 들어갑니다. 일부 배경과 첫 번째 살인. 천팔백팔십팔 년 런던, 특히 화이트채플이라는 빈민가 지역은 당시 범죄, 가난, 매춘, 알코올 중독의 온상이었습니다. 경찰의 손이 미치기 어려운 그곳에서 한 살인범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천팔백팔십팔 년 팔월 삼십일일 새벽, 버크스 로드에서 마흔삼 세의 여인 메리앤 니콜스의 시신이 발견됩니다. 그녀는 목이 깊이 베어 있었고 복부에는 잔인한 훼손 흔적이 있었습니다. 당시 경찰은 우발적 범행으로 추정했지만 곧이어 벌어진 사건들이 이 모든 생각을 무너뜨리죠. 이 부 잔혹한 연쇄살인. 그로부터 일주일 뒤 구월 팔일 또 한 명의 여성이 비슷한 수법으로 살해당합니다. 애니 채프먼. 그녀의 시신은 뒷마당에서 발견되었고 이번엔 자궁이 도려내져 있었습니다. 경찰은 사망시간, 범인의 도주 경로, 범행 도구 등을 조사했지만 그 어떤 증거도 남기지 않은 범인 앞에 무기력할 뿐이었습니다. 그리고 구월 삼십일, 더블 이벤트라 불리는 두 건의 살인이 하루에 벌어집니다. 엘리자베스 스트라이드는 목이 베인 채 발견되었고 사십오 분 뒤 캐서린 에도우스는 내장이 적출된 상태로 경찰서 근처에서 발견됩니다. 범인은 그 짧은 시간 안에 두 건의 살인을 저질렀고 여전히 정체를 드러내지 않았습니다. 시월 십육일, 언론사에 도착한 편지 한 통. 피 묻은 편지지, 불규칙한 문장. 그 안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. From hell. 당신에게는 내 간을 동봉합니다. 곧 더 많은 사람을 죽일 것입니다. 그 편지와 함께 실제 사람의 간 일부가 동봉되어 있었습니다. 공포는 정점을 찍었죠. 삼 부 마지막 피해자와 수사의 혼란. 천팔백팔십팔 년 십일월 구일 잭 더 리퍼의 마지막으로 알려진 피해자 메리 제인 켈리. 그녀의 시신은 침대 위에서 발견되었는데 그야말로 인간이라 보기 어려울 정도로 훼손되어 있었습니다. 머리는 절단되었고 신체 내부는 완전히 적출된 상태였죠. 그녀는 실내에서 살해된 첫 번째 피해자였습니다. 하지만 결정적인 단서는 없었고 경찰은 이백 명이 넘는 용의자를 조사했지만 범인의 정체는 여전히 안개 속이었습니다. 사부 용의자들, 그들은 누구였는가? 잭 더 리퍼의 정체에 대한 수많은 추측이 쏟아졌습니다.
첫 번째, 몽타규 드루이트. 변호사이자 교사였던 그는 사건 후 얼마 지나지 않아 템스강에서 익사체로 발견되었습니다. 일부 경찰은 그를 유력 용의자로 보았지만 증거는 없었죠. 두 번째, 아론 코스민스키. 정신 이상자로 수용된 폴란드 이민자. 디엔에이 분석이 이천십사 년에 그를 지목했지만 과학적 오류가 많아 신뢰성이 낮습니다. 세 번째, 월터 시카트. 화가이자 귀족층 인물. 그가 쓴 그림들이 피해자의 시신과 유사한 묘사를 했다는 주장도 있었습니다. 네 번째, 왕실 연관설. 어떤 이들은 이 사건이 영국 왕실과 연관된 은폐극이었다고 주장합니다. 심지어 빅토리아 여왕의 손자인 엘버트 빅터 공이 용의자라는 음모론도 존재합니다. 하지만 이들 모두 결정적인 증거는 없었습니다. 리퍼는 흔적을 남기지 않았고 누구도 그 그림자를 붙잡을 수 없었죠. 엔딩. 미스터리는 계속된다. 잭 더 리퍼는 단지 한 살인자가 아닙니다. 그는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. 천팔백팔십팔 년 가을 단 삼 개월 동안 최소 다섯 명의 여성을 잔혹하게 살해하고 사라졌습니다. 범인은 정말 평범한 사람이었을까? 아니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거대한 권력의 그림자였을까? 백삼십 년이 지난 지금도 잭 더 리퍼는 수많은 영화, 드라마, 소설의 영감이 되었고 그 미스터리는 지금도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쩌면 우리가 알 수 없는 또 다른 어둠 속에서 누군가는 이 전설을 다시 꺼내들 준비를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만약 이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다음엔 또 어떤 미스터리를 파헤쳐 볼까요? 지금까지 스토리튜브였습니다.